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예상된 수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그 돈이 어디서 나겠어요, 결국. 그럼 척추 MRI를 1년 미뤄야겠네요.
1년 이상 미루셔야 돼요.
네.
지금 찍으면 호구네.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2020년 4월에 올렸던 MRI를 싸게 찍는 방법 영상에서 제가 2020년 11월부터 척추 MRI가 급여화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거에 대한 수정사항이 이제 뉴스로 보도가 되어서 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나라가 항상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렇죠. 네, 끝까지 보시고요. MRI 싸게 찍는 법 꼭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꿀팁!
예, 당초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 이하 문재인 케어라고 하잖아요.
네.
예, 거기서 2020년 11월부터 척추 MRI에 대해서 급여화를 진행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2020년 11월 27일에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를 개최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나온 방안이 일단 올해는 척추 MRI를 급여화를 안 하고 내년으로 연기한다.
미뤄진 거네요.
예. 그래서 세부 계획으로 2021년 12월 예정으로 의결을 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올해는 이제 안 되는 거죠.
2021년도 일단은 거의 안 되는 거네요.
그쵸.
그렇죠. 왜냐면 예정이 12월이기 때문에 이게 12월에 실제로 진행될지 안 될지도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제가 그 올 초에 2020년 4월에 말씀드렸던 거는 이번에 그 보건복지부 회의 결과에서 이제 뒤집혔다는 거. 예, <laughs> 저희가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왜 미뤄졌을까요, 과연?
그러니까요.
예, 지난 2년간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을 이제 시행을 2년 동안 해본 결과 MRI와 초음파의 비용이 급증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부의 예상보다 한 1.5배 이상 더 나왔다고 해요.
사람들이 많이 찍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뭐 도덕적 해이도 있겠죠.
그렇죠.
뭐 아무래도 뭐 좀 싸게 찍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약간 처방을 좀 더 많이 내고 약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건강보험 그 적자가 좀 많아진 거예요.
내고.
예상보다.
예상보다.
진료하다 보면은 진짜 예전과 달리 허리 조금만 아프다고 해도 그냥 바로 MRI 찍으면 안 돼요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확 늘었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그런 것들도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MRI 접근성이 너무 쉬워졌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2018년 10월에 뇌 MRI가 급여가 결정이 됐었는데 그 2020년 3월부터 이 기준을 좀 대폭 상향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찍으니까 이제는 뭐 본인 부담률을 뭐 30에서 60%로 적게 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약간 80%로 약간 상향이 됐고 기준도 훨씬 더 엄격해졌거든요. 신경학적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확실하게 있거나 뭐 아니면 검사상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로 약간 한정했기 때문에 예전보다 약간 보험 급여를 받을 수 있으신 분들이 약간 적어졌다는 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작용해서 이번 척추 MRI도 좀 더 논의를 거쳐야 된다는 그 회의 결과에서 이제 아마 1년을 미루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예상한 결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전에 갑작스럽게 비급여를 다 급여화로 바꾸면서 도덕적 해이라는 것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예, 예.
너도 나도 찍는 거죠.
맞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결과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당장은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MRI를 급여로 찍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한 4, 5년 아니면 그 이상을 보게 된다면은 건강보험 재정 자체가 너무 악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환자분들한테도 좋은 결과가 있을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이게 이렇게 우리 세금 가지고 찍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만큼 재정이 파탄나고 그러면은 세금으로 충당을 해야 될 수밖에 없으니까 저희 건보료가 올라가겠죠.
그죠.
네.
건강보험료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법적 제한선이 지금 8%로 정해져 있대요.
네.
예, 근데 이거보다 이제 2026년경에는 8%를 초과하는 그 법안이 아마 통과될 걸로 아마 예상이 된다고 해요.
음,
왜냐면 지금 이대로 이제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실제로 일을 해서 이제 건보료를 납부하는 사람의 수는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당연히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데다가 현재 이 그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정책이 그만큼 많은 재정을 갉아먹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게 돈이
예.
아, 세금 많이 낼 일만 남았네요.
얼마예요, 이게. 네.
<laughs> 그러니까 실제 그 제가 보니까 자료가 있어요.
네.
2018년에 건강보험공단의 적립금이 그때만 해도 20조 8천억 원이 이게 축적이 되어 있었대요.
네. 음,
근데 2019년 한 해 이제 적자가 2조 8천억 원.
아우,
10%를 까먹었네요, 벌써.
예, 한 해에만.
한 해에만.
근데 이게 2018년은 사실 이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거든요.
네.
왜냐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찍는 MR이 뭐예요?
척추 MRI죠.
척추.
그쵸.
실제로 임상에서 통증 진료를 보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환자들이 목이나 허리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척추 MRI 정말 많이 찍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뇌 MRI나 뭐 복부, 흉부 MRI는 척추나 관절 MRI에 비하면은 그 진짜 소량이거든요.
아, 음,
잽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이제 2021년, 2022년 단계적으로 급여화를 진행하게 되면은 이 적자의 폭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연세대학교 예방의학교실 장성인 교수님 자료에 따르면 이제 1년을 좀 늦춰지긴 했지만 만약에 예정대로 문재인 케어가 진행됐을 경우에 2022년에는 건강보험 재정이 적자로 돌아서게 됐고, 그 다음에 서울대 경제학과 홍석철 교수님께서도 건강보험 재정 추계 결과를 기초로 이르면 2024년, 늦어도 2026년이면 건강보험 적립금이 적자로 돌아설 것이라고 전망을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고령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잖아요.
그럼요.
그러면 이런 속도는 진짜 점점 더 가속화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미 이제 급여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MRI를 손쉽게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검사 건수가 이렇게 막 늘어나면 뭐가 문제냐.
네.
결국 찍어야 될 사람들이 못 찍고 검사 기계는 한정돼 있는데, 그러면 이제 정말 찍어야 될 뭐 척추암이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경증 환자보다 좀 밀려가지고 이제 정말 해야 될 진단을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실제로 대학병원에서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성급하게 이렇게 급여화를 진행하기보다는 정확하게 이런 보험 적용 기준이나 만약 본인 부담률에 대한 좀 논의를 좀 충분하게 거치고 천천히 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럼요.
예, 그래서 지금 저는 일단 1년 연기한 거는 장기적으로 보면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자면 건강보험 재정이 생각보다 많이 이제 적자로 약간 전환되는 속도가 빨라짐에 따라서 척추 MRI 급여를 1년 이상 연기하기로 결정됐다는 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정리입니다.
나라 곳간이 부족해서 급여화를 조금 미뤘다.
네.
그래서 정말 급하신 분들이 아니면 그래도 1년 정도는 좀 참아보시는 게 좋겠다.
예, 이상으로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의 수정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예, 혹시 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